이 시간 강의는 시편 118편을 이어서 계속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118편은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노래하라. 영원히 노래하라. 그 영원히 노래할 이유가 있는 것이지요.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노래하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말했듯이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던지, 또 그 다음에 여기에 뒤에 보면 이제 아론의 집 제사장이 되었던지, 또 여호와를 경외하는 또 이렇게 선지자 반열에 들어갔던 이런 사람들이, 제자의 반열에 들어갔던 이런 사람들이 이제 하든지 간에 모두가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노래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더 내려가서 오늘 이제 20절을 할 차례죠. 20절로 갑니다. 이는 여호와의 문이라. 이제 19절만 내게 의의 문들을 열지어다. 아까 우리가 말씀을 드렸는데 의의 문을 열어라 그랬는데 그 의의 문을 연 것이 아까 다시 그림으로 보면 의의 문은 이렇습니다. 이 예수를 믿는 믿음, 이게 예수님만 믿어야 돼. 예수님만. 예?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마음에 보면 이렇게 영이 있는데 이렇게 사람이 통해야 된다. 그러면 통해야 돼. 이걸 형통이라고 하는 이걸. 예? 이게 바로 육신과 영이 내 속에 있는 영과 내 육신이 마음대로 자유롭게 만날 수 있는 걸 보고 형통, 통일이라는 거, 영적으로 통일이라고 한다.
엄마 뭐?
알겠죠? 이 통일하는데 이 문이 열려야 된다. 이 문, 영적인 이걸 보고 영의 문이 열렸다. 영의 문. 어떤 사람이 내가 그분의 음성이 들린다 하면 뚫혔어요, 뚫혔어요 자고 하더라. 그 목사님. 그 말은 뭐냐면 여기와 여기가 뚫렸다.
이게 뭐야?
하늘에 뚫리는 게 아니고 영과 여기가 이 우리의 육신의 이 믿음과 뚫히면 그런 역사가 일어난다 그 말이에요.
소리 내리는 거야? 아, 이거 소리 내리는 거야? 메뚜기가 뭐야?
음성이 들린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의의 문들이 열릴지어다. 이 문들아 머리 들어라. 시편에 보면 있어요. 41편에 보면 문들아 머리 노래도 있지요. 그 노래가 바로 이게 이 문들아 머리 들어라 이 말이라. 이 문을 열어라. 이 문을 열어라. 사람들이 이 문을 안 열라 그래. 자꾸 과음을 마시대. 그럼 과음을 진다고 될 일 아니고 이 문을 여는 게 제일 급선무예요. 사람은. 교회 오면 그 사람이 예수님을 안다 하면은 믿음이 없으면 안 돼. 예수님을 알아야 돼. 알고는 그 다음부터 우리가 자신의 영의 문부터 열어야 돼. 알겠죠? 그리고 이것이 의의 문이고 이것이 뭐다? 여호와의 문이다. 여호와의 문.
여기 왜 여호와의 문이라 하는가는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 않으면 절대로 열리지 않는 거야. 알겠어요? 여기에 계실 분이, 여기에 계시는 분이 뭐냐? 계실 분이나 계시는 분이 뭐냐? 여호와 하나님이야. 그분 이름이 하나님의 영, 다른 말로 하나님 영이라고도 하는데 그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야. 그러니까 여기 그렇게 말하는 거야. 여호와의 문이라 의인들이 그리로 들어간다. 의인들. 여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 죄사함 받고 의인이 됐잖아.
음,
그러니 아까 제가 방금 분명히 합니다. 예수님만 여기 안 믿고 다른 종교 믿고 이런 사람들은 절대로 이 문이 열리지 않아.
나 꺼낼래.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믿어야 돼. 예수 그리스도를 죽으심과 부활을 오직 예수님만을 주인으로 삼는 사람만 이 문이 열려요. 그 사람이 여호와 하나님 내게 오세요 할 때에 오는 거예요. 다른 사람은 안 온다니까. 알겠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뭐라 의인들만 들어간다. 그러니까 만약에 중간에 죄를 지으면 이 문이 딱딱 닫혀버리는 거죠. 다시 말하면 이 하나님의 음성이 안 들린단 말이에요. 내가 지성소 들어가려면 지성소 하나님 못 들어오게 한단 말이에요. 알겠죠? 지성소는요, 성소에는 촛대가 있어서 밝아서 사람 눈으로 들어갈 수 있지만 이 지성소에는 들어가면 문이 깜깜해. 불이 없어. 거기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들어가야 돼. 거기부터 하나님의 영적인 눈으로 들어간단 말이에요.
음,
알겠죠? 여기는 그렇다고 여기는 사람 눈으로 들어간다가 아니야.
왜 안 돼?
자, 그 다음에 이제 21절입니다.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주의 나의 구원이 되시니. 이제 여기 보면 자, 이 문이 열린 사람들은 이 즉시 즉시로 응답이 됩니다. 여호와 하나님 하면 벌써 응답이 옵니다. 응답.
어디서?
음성이 들린다고. 음성이. 왜? 문이 열렸으니까. 지성소에 모세나 다윗이 언제라도 하나님의 뜻을 알고자 할 때는 그 지성소에 들어가면, 법궤 앞에 가면 하나님이 음성을 다 들려주세요.
그러면 문이?
그거는 모형이고 지금은 우리의 심령에는 영이 지성소야. 영이 지성소. 이와 같이 믿음을 가지고 이렇게 열려있는 사람은 영원히 살아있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죠.
응?
그리고 문이 열린 사람은 하나님 가면 이제 하나님이 언제라도 우리에게 뭐요? 응답한다 말이에요. 응답하시고 나의 구원이 돼. 응답해야 하나님이 응답하면 분명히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기 때문에.
아멘.
응? 그리고 여기서 모세도 여기서 응답받고 이겼고 다윗도 여기서 응답받은 것은 다 전쟁에 승리했다고.
음,
우리도 마찬가지야. 이 영이 열려서 영에 대해서 우리가 음성을 들으면 그 음성대로 반드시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아멘.
근데 그거는 있어. 그날 그 시 그때 알게요. 하나님이 정한 날 그 시 그때에 된다고.
응?
내 때에 되는 게 자꾸 사람들이 뭐 당신 뭐 영원히 살았다 그러는데 뭐 자꾸 죽으면 안 되는, 그건 내 때가 아니야. 하나님이 원하는 그 시 그때가 되는 거야. 알겠죠? 기다려야 돼. 그리고 여기 들어갔다고 뭐 하나님이 뭐 다 모세가 엄청 들었다고 다 된 건 아니잖아. 하나님 때에 이런다. 하나님 때에. 이런 그걸 잘 기억해야 돼요. 자, 주께 감사하리이다. 이제 22절인가요? 건축자의 버린 돌이. 이 말씀을 잘 보면 이스라엘의 영적 지도자에게 버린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우리의 구원의 머릿돌이 됐다는 것을 이 말씀을 인용하고 있지요.
둘,
이 말씀을 인용하고 있는데, 이제 마찬가지로 오늘 영원히 산 자들은 이 여호와를 심령에 모시게 되면 버림받은 자라는 뜻이야. 버림받은 자, 알겠어요? 버림받은 자. 이 말을 잘 이해를 해야 됩니다.
양, 사랑아,
그런데 이제 영원히 산 자는 17절처럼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여호와께 하신 일을 선포하리라 했죠. 선포. 응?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살아서 여호와 일을 선포함으로써 구원의 반열에 쓰임에 받게 된다는 뜻이죠. 쓰임에 받게 된다는 뜻입니다. 이게 보면 건축자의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 머릿돌이란 말은 그 집 전체의 모든 하중을 거기가 받고 있다고 말이에요. 거기가. 알겠죠?
산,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이 영원히 산 사람은 모든 힘이 어디냐? 거기 있다. 그러니까 사람의 모든 중심이 어디냐? 영이다 말이에요. 영. 모든 하중이 영에 있다. 그런데 영이 죽은 사람들은 모든 하중을 거기 가니까 못 버텨주니까 그 사람이 지옥으로 가는 거야.
사방이 속이고 있어.
모든 사람의 이 힘은 영으로 가게 돼 있다. 영에서 힘이 나와야 힘이